안녕하십니까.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고 귀농귀촌 전문 무료 상담 및 토지와 전원택을 중개하는 명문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답사할 물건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해발 550고지 최상의 청정 환경에 위치한 토지면적 465평, 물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두 필지로 구성된 토지를 가지고 현장에서 여러분과 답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앞쪽으로 보여지는 작물이 식재되었는 이 부분이 오늘 여러분들이 답사할 토지고요. 주변 환경은 보시면 뒤쪽으로 정남으로 다수의 전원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것 확인할 수 있고요. 토지 뒤쪽으로 보시면 침엽과 활엽수림이 혼재되어 있는 밀림의 숲이 바로 토지 뒤쪽으로 위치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토지를 매입하시면 수익, 사용, 개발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필요 조건들이 충족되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본 토지는 완벽한 조건이 충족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지적법상 도로 완벽하게 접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근성은 둔내 고철역사 또는 고속도로 나들목 대략 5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한 상태이고요. 토지 일조권은 정남향으로 마을보다 조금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따라서 앞쪽으로 보시면 시원한 조망권, 푸른 하늘과 높고 낮은 녹색의 임야들이 앞쪽 남향으로 시원하게 조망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토지를 매입하셔서 개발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많은 필요 조건들이 필요로 하고 있는데 본 토지는 토지를 수용, 사용, 개발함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는 완벽한 조건들이 충족되어 있음을 제가 잠시 후에 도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면적 465평, 매매가 1억 4천. 두 분이 들어오시면 아주 여유롭게 농막이나 쉼터 또는 전원주택, 별장, 주말농장 다양한 용도로 여러분이 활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그러면 지적을 가지고 좀 더 꼼꼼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토지를 매입하셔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 수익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따른 제반 조건들이 충족되어야 편안하게 사용, 수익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많은 분들이 주변 환경이나 또는 어설픈 확인으로 차후에 토지 개발하는데 상당한 애로사항을 겪는 것을 저희들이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토지는 이러한 토지 개발에 거의 완벽한 조건들이 갖춰져 있는 토지입니다. 좀 더 꼼꼼하게 보겠습니다. 본 필지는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 부분 토지 214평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이 부분 250평, 이 부분 214평, 합 465평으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필지가 두 개로 나눠져 있으므로 두 분이 들어오셔도 여유있게 건축 가능한 공간이고요. 도로 앞쪽으로 보시면 국유지 도로 편안하게 법적 도로 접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대형 임야, 오시면 침엽수림 소나무숲으로 감싸 있는 뒤쪽 임야 확인할 수 있고요. 주변은 다수의 전원주택들이 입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년부터 시행되는 체류형 농막이나 또는 체류형 쉼터 활용하기에도 아주 적절하고 편안한, 마을보다 조금 높은 곳에 있으므로 앞쪽으로 시원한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는 토지, 토지 면적 464평, 매매가 1억 4천으로 오늘 여러분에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좀 더 꼼꼼하게 설명드리고 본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발 550고지, 양호한 자연환경, 최적의 접근성, 토지면적 465평, 전원주택이나 별장 또는 체류형 쉼터, 농막, 다양한 용도로 여러분이 활용 가능한 토지, 오늘의 매가 1억 4천으로 여러분에게 안내드렸습니다. 본 토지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명문부동산 033-344-4900번 연락주시면 현장 안내를 통해서 더욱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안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도 남은 하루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횡성 명문부동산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